상자가 이만한 게 왔어요. 데마시안에서 먼저 확인하고 보내주셨어요. 혹시나 벽돌 들어있을까봐. 벽돌 들어있으면 보내면 안 되니까 데마시안에서 미리 걸러주긴 해요. 일단 먼저 루빅스 큐브 2x2랑 3x3. 아, 요건 맞추기 쉽겠다. 요거 저기 사이버펑크에서도 많이 맞췄죠. 와, 뭔가 근데 이게 고급이라 그런가? 엄청 잘 돌아가는데? 아, 잠깐만, 이거 돌려놓으면 못 맞춘다 이거. 잠깐만. 나 태어나서 이거 한 번도 맞춰본 적이 없어요. 이거 태어나서 이거를 이거 섞었다가 맞춰본 적이 진짜 한 번도 없습니다. 한 세 개 정도 가지고 있었는데 진짜 단 한 번도 맞춰본 적이 없어요. 이거는 어떻게든 맞출 수 있을 것 같아, 섞어도. 자, 그리고 엄청난 지금 상자 가득 차 있는, 와, 이거야. 약간 부담스러운데? <laughs> 좀 부담스러운데, 아, 하나씩 하나씩 올려볼게요. 프라모델 장사하시는 분인가? 워 그레이몬, 메탈 가루루몬, 메탈 가루루몬. 제가 디지몬은 잘 몰라서 어떤 애들은 몰라요, 제가. 근데 멋있게는 생겼네요. 메탈 가루루몬. 야, 장식장도 하나 사야겠는데? 이거 다 조립하고 나면 여기 저기 옆에도 이제 유리 장식장 하나 해서 하나 만들 때마다 올려놔야겠어. 다 조립할 거 있으면 저는 조립하긴 해요. 저 이런 거 조립한 거 되게 좋아하긴 해요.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. 잠깐만, 이거 먼저 해볼까? 잠깐만, 안 보고 섞어볼게. 이거는 솔직히 할 수 있을 것 같아. 와, 이것도 못하겠다. 이거 하다가는 이거 오늘 소개 못할 것 같으니까 일단은. 오, 뭐야 이거. 아스라 아처 섀도우 에디션? 이거 어디 나오는 캐릭터예요? 아, 나 이런 거 좋아. 나 이런 거 좋아. 약간 메카닉 미소녀물 같은 그런 거네. 메가미 디바이스? 여신장치? 아, 오리지널 뭐 그런 건가? 잠깐만, 이거 열어보고 싶은데. 색칠도 다 돼 있는 건가? 아, 이거 그냥 진짜 프라모델이네. 난 약간 그 레진 이런 걸 줄 알았는데 진짜 리얼로 다 프라모델이네. 야, 그래도 얼굴 파츠 이런 거는 다 저거 돼 있다. 그냥 조립만 해도 예쁠 것 같은데. 아, 솔직히 도색은 제가 어릴 때 아카데미 거 조립하는 거 에나멜 사가지고 막 도색하는데 그 붓자국 다 남고 그 도색한 거 다 떡져가지고 완전 쓰레기처럼 되더라고. 처음에는 도색해놓고 와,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은데 보면 볼수록 뭔가 흉물 같아져가지고. 자, 요거는 이름을 왜 확인할 수가 없어. 얘가 이름을 다 가리고 있어. 짐인가? 짐 스나이퍼인가? 아, 여기 있네. 짐 스나이퍼 적혀있네. 아, 명품이야? 아, MG Master Grade. 무신건이 아니고 마스터 그레이드라는 뜻이죠. 제가 건프라를 제가 한 번도 사본 적은 없어요, 직접. 그 친구들 조립하고 있을 때 가가지고 그 조립하는 거 그냥 뜯어주고 뭐 이런 기억 정도 있는데. 가면라이더 파이즈. 와, 이거도 좋다. 플레이스테이션. 플레이스테이션. <laughs> <laughs> 플레이스테이션 저거도 있네. 어렸을 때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제 프라모델로 가질 수 있게 됐네요. 야, 잠깐만, 뭐 기판 같은 것도 구현돼 있나? 아, 내부에 PCB 기판도 이렇게 구현돼 있네. 그냥 겉모습이 아니라 진짜 실제 CD 같은 것도 이렇게 있고 안에 PCB 기판이랑 이런 것도 다 구현돼 있는 상태네요. 디테일이 좋아. 역시 안에 보이지도 않는 부분을 이렇게 재현해서 보여준다는 거. 아, 이런 부분이 진짜 좋죠. 아, 자, 페그오 페이트 그란드 오더. 이건 저건가? 넨도로이드 그건가? <laughs> 노벨 건담. <laughs> 노벨 건담. 아, 오, 더블 제타. 야, 이건 크다. 쌍제트 건담. 와, 나 이거는 진짜, 아, 난 이게 최고로 좋아. 난 이게 최고로 좋긴 해. 더블 제타. 아, 난이도 최상급이라고? 그러니까 변신도 되네 보니까. 수박바 형태로 변신 뭐. 아, 이런 거는 근데 좀 실력 늘고 해야 되겠어. 바로 조립해가지고 뭔가 그 만들었는데 뭔가 좀 허름하고 막 이런 거는 좀 연습 좀 하고 이런 거 조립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아, 건담 빌드 파이터즈인가? 아, 여기는 각종 도구들. 아, 근데 이 안에도 또 자리 빌까봐 퍼스트 건담 들어있네요. 이게 연습용이라고. 아, 그래서 이제 여기 안에 집어넣은 건가? 얘를 먼저 연습하는데 쓰라고. 크래프트 툴. 야, 뭔가 이거 일본 명품 식도 같은 그런 느낌인데? 아, 이거 뭐 유명한 거예요? 이 니퍼가 5만원이라고? 야, 이게 5만원이라고 이게? 와, 진짜 역시 이것도 세상에 좀 깊구나. 야, 칸성비 지리는데 이거. 도구 탓 못하게 하려고 이런 걸로 보내준 거야? 뭐 하다가 뭐 잘 안 되면 니 탓이지 도구 탓이 아니라고. 도구 탓 못하게 하려고. 잘못되면 니 탓이다. 요거는 뭔가 사용감이 있지만 처음 쓸 때 이걸로 써보고 좋은 거 쓰라. 힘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이런 건가? 막리퍼. 아, 막리퍼도 필요한가? 처음부터 해버리면 이가 나갈 수 있으니까 이걸로 일단 자르기만 하고 다듬을 땐 이거 써야 되는 거야. 복잡하네. 복잡해. 그러면 요거 먼저 약간 요거 먼저 조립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하네. 3세 이하 사용금지, 8살짜리도 조립할 수 있어요. 적혀있으니까. 아, 이렇게 선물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즐겁게 천천히 조립해 볼게요. 뭐 이걸 뭐 한 번에 다 조립하기는 그렇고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꺼내가지고 좋은 취미 활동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 자, 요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와, 잠깐만, 이거 열자마자 갑자기 아득해진다. 다시 닫고 싶어. <laughs> 열자마자 아득해지는데? 그냥 진짜 빈틈없이 꽉 채워주는데? 원래 보통은 이제 들어있으면 한 요만큼 비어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숨 막히는데 <laughs> 숨이 턱 막히게 들어있네. 이거 저기 약간 노안 오겠는데 이거 붙이다가.
장식장이 들어왔습니다. 장식장이 11시쯤 들어오기로 돼 있었는데 제가 어제 방송 끝낸 게 한 6시쯤이었죠. 그래가지고 잘라고 누웠어요. 그런 거 있잖아. 아, 내가 그때 안 일어나면 큰일 나는데, 아, 그때 못 일어나면 큰일 나는데 하면서 이렇게 막 자다가 놀라서 딱 깨면 8시, 놀라서 깨면 막 9시 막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한 2시간쯤 자다가, 아, 이대로 자다가 이대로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하다가 이제 11시쯤 되면 영원히 잠들어서 못 일어난 다음에, 이게 이제 서울 일산에서 오는 거거든요. 영원히 잤다가는 이제 그 엄청나게 곤란한 상황이 될 수 있죠. 그래서 이제 자면 안 되겠다. 아, 그 뭘로 버티지? 막 이 생각을 하다가 갑자기 그 어제 영도로 들어온 만화가 생각나더라고요. 한번 봐볼까? 이렇게 해가지고 봤는데, 아, 재밌더라고. 뭘 봤을까? <laughs> 그 코바야시네 메이드래곤. 아, 근데 저기 장식장 들여놓으니까 갑자기 뭔가 모든 게 다 귀찮아. 저거 정리해서 집어넣고 이래야 되는데 내가 할 수 있을까? 이거 넣으려면 이걸 계속 빼야 돼, 이거를. 정말 무시무시하다. 근데 난 이거 제일 무서운 게 옮기다가 이런 거 와장창 다 넘어질 것 같아. 뭔가 제대로 세울 수 있어야 되는데. 저기에다가 과연 다 채워 넣을 수 있을까? 다 모은 게 아니고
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. shop.demasian.com.